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 또 마운트 앤 블레이드 전문 BJ로 탈바꿈하고 있는 <laughs> 독고춘이 또 새로운 모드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드는 30분 단위로 잘려서 모든 과정을 다 이제 좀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고요. 그렇게 해서 어쨌건 판타지를 시작해보죠. 판타지 모드를 시작해보고, 저도 옛날에 이거를 잠깐 해보다가 좀 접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게임의 그 룰이라든지 뭐 방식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아마 꽤 시청하실 때 답답하신 부분도 있겠지만 또 초보의 맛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또 그래서 한번 <laughs> 이걸 보도록 하죠. 자, 좋고요. 뭐야 이거. 우선 남성으로 갈게요. 남성으로. 아, 뭘로 고르지? 남자는 오크지. 오크가 좋아. 오크 좋고. 아, 이것도 몰라. 아, 역전의 전사. 왠지 끌리는데. 역전의 전사로 바꾸고요. <laughs> 자, 목소리가 바뀌어. 아니, 목소리 항상 이런 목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는 귀종의 땅에서 시종. 아, 이 오크는 바바리안이지. 무슨 소리야. 자, 그래서 하지만 모든 것이 바뀌었고 당신은 모험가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무엇이 이런 결정을 하게 만들었냐면 사랑했던 사람이 죽어버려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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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는 뭔가 너무 입장이 뭐랄까 약간 몰입이 안 돼. 내가 <laughs> 사랑했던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라서 개인적인 복수. 이건 나쁘지 않다. 방랑벽 때문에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개인적인 복수 좋다. 리벤지를 위해서. <laughs> 아, 나차랑님도 어서오세요. 모드가 바뀌었어. <laughs> 또 바뀌었어요. 미안해요. 모드가 또 바뀌었어. 이제 나 이걸로 우선 통일 봅니다. 아, 진짜 나 공약할게. 이걸로 통일 못 보면 마블 접어. 여러 번 했던 말이죠. 자, 하여튼 좋고요. 당신은 적과 전투할 때 말을 타는 것과 지상에서 싸우는 것 어떤 것을 선호합니까? 당연히 준마를 지급해주면 마상전투지. 준마 괜찮거든요. 자, 그래서 칼라디아로 향하겠습니다. 게임 저장 형식. 이건 저장 없이도 끄게 해야 돼. 이거 왜냐면 진짜 이거 없으면 아까 전에 그 펜도르 모드 꼴이 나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좋아요. 이름부터 정합시다. 이름은 오크잖아. 독고 독. 뭐 이렇게 안 쳐져? 오크. 자, 독고오크. 독고오크. 좋아요. 독고오크로 하고, 초반에는 힘 몰빵이지. 무슨 소리야. 무조건이지. 아, 근데 지능 너무 낮다 진짜. 지능 상태가 너무 심한데? 지능이 4야? 이건 거의 무슨 치료받아야 될 수준 아닙니까? 나 지능이 4인 건 또 처음 보네. 잠깐만. 지능이 4로 시작한다고? 아, 이거 지능이 없으면 뭐가 안 좋지? 훈련교관을 제가 너무 늦게 찍죠. 근데 초반엔 내 훈련교관 빠른 잘 안 받으니까 우선 힘을 다 올려. 그냥 힘으로 갈 거야. 단피 찍고, 나머지 3개는 어떤 걸로 갈까? 어떤 걸로 가지? 방어술?
아니, 민첩 9 찍고, 아, 그래도 무달은 못 찍는구나. 그런 식이에요. <laughs> 독고취는 뭐야? 왜 독고취야? 어떤 논리적 과정을 거쳐서 이런 게 어떤 논리적 과정으로 이게 나온 거예요, 이 닉네임이? <laughs> 자, 그렇고, 모드가 우선 다시 시작했어요. 그렇고, 내지엄님도 왔어요. 내지엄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약탈, 아, 창의성 이런 건 대체 뭐냐고. <laughs> 이런 거 처음 봐서 판타지 모드에서는 좋아요. 시체 소생술. 아, 이건 <laughs> 시체 소생술 좀 하나 올리자. 이거 좋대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 시체 소생술 하나 하고, 항마력, 마력. 난 마법 안 쓸 거야. 나는 끝까지 도끼로 이마를 쪼갤 거라서 마력, 항마력 이런 거 안 찍겠습니다. <laughs> 그렇고 나머지는 배낭 공간 하나 찍고, 그 다음에는 리더십. 리더십 있죠. 리더십 2개 찍고. 아, 포로관리도 하나 있는 게 좋은데. 포로관리. 포로관리 천천히 올립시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됐어. 마침. 아, 이거 양손 무기가 높구나. 그러면 한 손도 올려. 좋아, 가자. 자, 버튼과 슬라이더를 이용해 얼굴을 바꾸라고요? <laughs> 저번에 물론 한번 봤지만, 한번 봤는데, 역시 진짜 너무하다. 얼굴 진짜. 뭐 둘리 같아. 어떻게 보면 몸은 그냥 무슨 헐크 같고 얼굴은 둘리야. 이 코가 앞에 빨간 게 굉장히 매력적이죠. 매력코야, 매력코. 랜덤으로 좀 돌려봅시다. <laughs> 야, 얘 얼굴은 오크치고 진짜 완전 상위 1% 미남인데 머리 하나가 모든 걸 망치네. <laughs> 이거 머리가 프로페시아 이런 거 처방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모근이 싹 날아갔는데? <laughs> 이쪽 모근이 아주 누가 민 것처럼 싹 날아갔네. 그리고 머리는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부담스럽게. <laughs> 좋아요. 이건 안 되고, 오크 말버릇이 취익이라고요? 아, 공들이공들이님 오셨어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인가요? 예, 처음부터 시작이고요. 전에 하던 펜도르 모드가 좀 마탱이가 많이 가서, 예, 그렇게 됐습니다. 미안해요. 펜도르 모드를 도저히 살릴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이거는 그 누가 와도 소생시킬 수 없을 만큼 게임이 망쳐가지고, 하여튼 <laughs> 자, 다음부터는 그런 일 없게. 아, 야, 이거 너무 좀 흉하지 않나? 강해 보이긴 하는데 머리는 무슨 청학동 소년인데 얼굴이 무슨 거의 연쇄살인마야. 이거 좀 무섭다. 오잉? 야, 이거 좋다. 이거 순박해 보이고, 이거 적절해. 딱 주인공의 외모야. 일본 RPG의 주인공 외모. 아, 신뢰가 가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 하여튼 그렇고, 예, 이걸로 하고, 프라벤, 백이어, 케르지트, 노르드, 로독. 이거는 네이티브 그대로네요. 왕국 이름은 다 네이티브 그대로네. 자, 우선 그러면 스와디아에서 시작할게요. 시작은 스와디아에서.
그렇다고 스와디아에서 영주가 되겠다는 거 아니고. 그렇지. 짱도끼 어디 있어요? 짱도끼. <laughs> 이거 너무 좋아. 나 이 짱도끼가 이거 나 너무 좋더라고. 나 이거 때문에 오크를 한 거야. 이 battle axe, 이 양손무기 때문에. 좋아요. 어떤 놈 이마를 이 양도끼로 수많은 이들의 피가 보이겠구만. 일로와. 아프지도 않아. 난 오크니까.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얘 원래 한 방에 가는 그런 애 아닌. 그렇지. 어디서 오크한테. 너 이 얼굴을 보고 덤비고 싶었냐? 이 몸을 보고 덤비고 싶어? 특이한 친구네. 시력이 안 좋나? 아니 이 떡대를 보고 덤빈다고? <laughs> 이런 battle axe를 들고 있는 애를 보고? 이해가 좀 안 되는 친구네요. 자, 우선은 초반 퀘스트는 깨도록 합시다. 초반에 100원이 어디야? 100원이면 좋아요. 뭐 일본 RPG no no 주인공 다 오크 아님. <laughs> 그치? 아, 일본 RPG 저도 좋아해요. 귀향 봤냐고요? 귀향이 뭐야? 뭐 만화 이름이에요? 뭐 영화 이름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귀향? 잘 모르겠고. 일본 RPG? 아, 나도 좋아해. 일본 RPG. <laughs> 일본 RPG 좋아하는데 이거 못 하고 있는 거죠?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와르그를 타고 있네요. 와르그. 와르그. 생긴 건 약간 개처럼 생겼는데 와르그. 속력이랑 기동이랑 뭐 돌격이 되게 높구나. 와르그가. 좋아요. 자, 하고 이거 약탈자 6명 잡고 시작할까? 이거 초반에는 잡기 힘들어. 초반에 잡기 힘들고. 국왕 하를루스? 반가워요. 왕국의 통치자군요. 친해질 필요가 있겠다. 고생하시고 뭐 초반에 할 거 없고. 뭐야 이거 배를 구입한다? 뭐 배가 있고 별게 다 있네. 시장, 투기장, 선술집. 혹시 동료가 나단 초급 용병 마법사? 이 친구가 마법을 쓰는구나. 아이미라? 동료 삘이 살짝 나는데? 잠깐만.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 좋은 시간 되세요. 귀향이 영화예요? 뭐 요즘 유명한 그거예요? 아시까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간달프인가? <laughs> 간달프 느낌 좀 있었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에서 자랐을 것 같은 젊은 처녀께서 <laughs> 이런 곳엔 무슨 일이죠? 좋은 질문이에요. 얘기해드리죠. 상당히 아주 좀 그런 친구네요. 살가운 친구네. 저는 결혼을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 거 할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어. 뭘 관리하는데? 그래서 저는 가능하다면 용병부대나 집시의 밴드에 가입한다. 그래? 그럼 용병부대로 들어와요. 그래요? 전 <laughs> 안 까탈스러워 보여. 딱 말하는 거 보니까 얘가 되게 살갑네. friendly하네.
서사시? 아, 약간 시 같은 거 늘 읽는다 보니까 약간 군의관 필인가요? 문학, 뉴트, 그래? 집사이래도? 그래, 들어와. 공짜야? 아임이라? 좋네. 아, 얘 네이티브 동료죠? <laughs> 근데 말 되게 귀엽게 하고 막 서사시 얘기하는데 얘 허리품에 있는 이 식칼은 뭡니까? 식칼을 앞에 두고 다니네요. 누군가를 이 식칼로 뭔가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상당히 드는 친구인데, 아, 좋아요. 좋고요. 우선 모아야 되죠? 우선 애들 좀 모읍시다. 아, 귀향? 유명한 영화예요? 귀향. 귀향 한번 쳐봅시다. 엥? 진짜네? 귀향. 아, 요즘에 나온 거예요? 요즘에? 뭐야, 여기가 지옥이다. 1940, 일제시대 때네, 이거. 이거. 아, 이런 영화구나. 조정래 씨가? 이거 내가 아는 조정래 씨 맞아요? 이거? 태백산맥 쓰신 분? 아, 아니구나. 태백산맥 쓰신 분은 아니군요. <laughs> 73년생이면 그분 아니시죠? 태백산맥이라고 옛날에 그 한국 장편소설 쓰시는 조정래 작가가 있으신데, 그분은 아니시네요. 하여튼, 요런 거구나. 제가 영화관 가서 영화 본 지가 너무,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런 영화가 있는지 몰랐네요. 하여튼 되게 좋은 영화네. 자, 하여튼 그런 거 같고, 하여튼 좋아요. 위안부에 관한, 또 이거 위안부 여러분이, 아, 여러분이 아니죠. 할머니 분들이, 진짜로 좀 보상을 많이 받고 그렇게 좀 한마는 그걸 푸셔야 되는데, 보상이 좀 적절하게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하여튼 그게 좀 조속히 잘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고요. 우선은 좀 분위기를 바꿔서 방송 중이니까, 그래서, 자, 몇 명 모았죠? 10명 모았네요. 돌아갑시다. 하여튼 그렇고요. 우선은 대충 일면으로 보면, 네이티브랑 맵이라든지 뭐 나라라든지 도시의 위치 자체는 비슷한 것 같아요. 뭐 딱히 차이는 없네요. 아, 맞다, 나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laughs> 매번 깜빡깜빡해. 이거 뭐, 그래서 되게 아마 네이티브를 즐기신 분이라면 뭐 무난하게 적응을 하기 편할 것 같아요. 그대로네. 여기 얘네들 로독이죠. 그대로구나. 그래서 이런 거는 되게 적응하기 쉽게 맵은 그대로 쓰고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마법 뭐 이런 게 좀 추가된 요소 같은데, 자, 프라벤의 상인한테 말을 걸고 도적을 사냥하러 갑시다. 도적을 사냥하러 갈게요. <laughs> 아니, 의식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유튜브를 내가 이렇게 통으로 올린 게 많이 없어요. 옛날 다크소울 타임 어택 할 때 5시간 반 만에 이제 켜낭할 때 그때 한번 올리고 통으로 올린 게 처음이라 가지고, 이게 처음이라 가지고 여기 있다. 얘네 잡아야 되죠? 그래가지고 너무 평소처럼 방송하다가는 <laughs> 문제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하여튼 좋습니다. 4명의 적군을 맞서서 우리 10명이 우선 이거 이 말 너무 멋있다. 이거 말이 무슨 이게 멋있다. 좋은데? 야, 이거 진짜 멋있다. 나 마음에 들었는데? 나 이거 말이 매우 마음에 듦. 좀 느린다는 게 문제인데 매우 마음에 듦. 굉장히 흡족함. 펜도르 하다가 뭐 이렇게 막 옷 벗고 다니고 이러니까 굉장히 좋네요. 마음이 상쾌하고. <laughs> 너도 옷 벗고 다녀? 너도 우리 같은 타입이구나. 이 친구도 우리 같은 타입. 나 한 방에 다 죽네 이거. 나 초반 맞아? 초반인데 그냥 한 방에 다 보내네. 보내고요. <laughs> 야, 오크가 진짜 힘 짱짱맨이구나. 진짜 세다. 초반 친구들 이렇게 한 방에 날리기 쉽지 않거든요. 어우, 세다. 자, 간단하게 부상을 입혔고, 이겼죠? 승리를 했고요. 아, 용서해 주십시오. 목숨만 살려주세요. 절 보내주시면 멀리 사라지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대신 어디에 내 동료들을 숨겼는지 말하도록 해. 오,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가끔씩 좀 섞어주고, 이런 상황극도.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통째로 제 방송을 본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슬슬 보여줘야 돼요. 제가 어떤 걸 할 수 있나. 그리고 지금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이제 또 아직까지 한 20분이 안 된다는 거. <laughs> 그래서 중간에 한번 유튜브도 홍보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안 잡을게요. 그 각을 나중에 봐서 잡고. 좋고요. <clears throat> 어디 있죠? 여기 있구나. 납치범의 은신처. 그리고 투표가 아직 있어요? 아, 잠깐 투표 좀 지우고 갈게요. 자, 잠깐만요. <laughs> 유튜브 시청자분들 잠시 죄송합니다. 이 판타지 모드를 하기 전에 투표를 하나 했는데, 자, 투표가 근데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죠? <laughs> 달라졌네. <laughs> 혼부가 늘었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못 본 걸로 할게요. 자, 좋은 <laughs> 투표였네요. 자, 좋은 <laughs> 투표인데 못 본 걸로 할게요. 아, 이거 보지 말고 그냥 삭제할걸. 지금 혼부 끼기가 좀 뭐해. 이거 녹화 다 떠났고 이래가지고. 자, 혼부는 다음에 할게요. 이거 끝나고 혼부 가자, 그러면. 이거 끝나고 혼부 갈게요. 아예 안 보고 삭제할 걸 그랬다. <laughs> 이거 혼부 다시 키기가 좀 뭐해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내가 진짜 최대한 여태까지 내가 가져온 마운트 앤 블레이드 지식과 상식과 뭐 역사적인 그런 걸 다 고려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깰게요. 내가 볼 때 진짜 맘 먹고 깨려고 하면 이거 일주일이면 깨요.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빨리 끝내고 그 다음에 혼부를 가든지 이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자, 하여튼 그래서 투표 지금 지웠죠? 투표 없어졌죠? 좋아요.
자, <laughs> 이거 안 볼걸. 아, 왜 괜히 확인해가지고. 바로 홍보는 다음에, 이거 끝난 다음에. 저거 전까지만 해도 판타지가 1위였거든. 이렇게 바뀔지는 몰랐네. 좋아요. 인생사란 게 그런 거죠. 인생사란 게 그런 거고. 아차 싶었을 땐 너무 늦었을 때가 많아. 이게 또 인생사 아니겠습니까? 또 좋구요. <clears throat> 일주일 만에 이걸 끝내요? 일주일 만에 깰 수 있지 않을까? 무리예요? 어려울까? 최대한 열심히 하면. 내가 또 그래도 하루에 방송 한 5시간, 6시간 하니까 쭉 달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우선 달려봐야겠죠. 좋아요. 저쪽 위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위에서 활 쏘는 친구가 있나? 내려오세요, 거기. 위험합니다. 그렇게 위에 있으시면 저기 있네. <laughs> 야, 여기 애들은 우통 까는 게 뭐 여기 유행이에요? 우선 내 주인공부터 우통 <laughs> 까고 있는데 이 할아버지도 우통을 까고 다니시네. 이분들 왜 이러시지? 이분은, 아유, 이분은 누굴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오크가 지금 이런 짱도끼를 들고 다니는데 아주 눈치가 없는 친구들이군요. 좋아요. 자, <laughs> 일주일, 그러면 2주일, 2주일 만에 끝냅시다. 2주일 만에 진짜 내가 온갖 정보와 지식과 내 비기들을 다 활용해서 판타지 이거 모드는 빨리 끝내도록 하겠어요. 왜냐면 이거 이번 달에 그걸 해야 되거든요. 이번 달에 다크소울 2도 다뤄야 되기 때문에 다크소울 3 나오기 전에 다크소울 2를 다 끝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지금 승리를 했네요. 지금은 떠날 수 없어요. 왜? 상인의 형제 감사합니다. 나으리 감사합니다. 이 악마들로부터 저를 구해주셔서. 그래. <laughs> 구해줘서 고맙다네요. 좋아요. 아, 드디어 옷이 생겼네. 옷이 드디어 생겼다. <laughs> 이것도 나름 약간 슈렉 룩인데? 슈렉 룩 좋구요. 여기 또 비니 모자도 있네요. <laughs> 야, 이거 슈렉 룩 플러스 비니 모자 하니까 완전 패션 리더인데? 완전 패션 리더야. 얘 그 가죽 장화는 별로 안 좋네요. 좋아요. 이거 짱돌도 하나 들까? 이거 되게 위협적이야, 짱돌이. 이런 거 하나 들고 있으면 간지 좀 나지. 좋아요. 자, <laughs> 나머지 다 가져오고. 아, 근데 이걸 짱돌로 잘 번역을 잘했다. 어쩜 이렇게 맛깔나게 번역을 하셨을까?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laughs> 좋습니다. 좋고요. 좋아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 저기 누구죠? 아미라. 아미라가 얘, 잉? 당신이 마법의 길을 따르기 바라오. 이게 뭐야? 하여튼 좋아요. 아미라가 어떤 애인지 한번 봅시다. 약간 서포트 캐릭터네요. 서포트 캐릭터고 시작되는 스탯은 운동능력 하나, 승마술 3, 상처 치료, 배낭 공간 관리? 얘는 전혀 필요 없는 게 3개나 찍혀있네. 상처 치료랑 응급처치. 완전 그냥 군의관이구나. 군의관으로 쓰라고 만들어진 애네. 군의관으로 키울게요. 좋아요.
그거 됐고, 자동 업글은 못 시키나? 자동 업글 못 시키나? 자동 업글 시키는 옵션이 없네. 근데 이게 진짜 무슨 옵션인지 매우 궁금한데 혹시 이거 알고 계신 분 계시나요? 당신이 마법의 길을 따르기 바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하는 command야 이거? 마법의 길? 한번 눌러볼까? 신앙의 길인가? 신비로운 길인가? 몰라! <laughs> 몰라! 그거 몰라. 좀 설명을 해줘. 성직자? 너 성직자 될래? 좋아, 우리가 할 수 있어. 하지만 배우는 비용 15,000원? <laughs> 신성한 표식? 뭐 이런 아이템 있나봐요. 15,000원? 다음에 하자. 비싸다. 되게 많은 걸 바라네. 좀비. <laughs> 아, 좀비도 나타났나요? 본인이 좀비인 역할에 충실하네. 역할에 충실한 분장 좋구요. 평소에도 피를 좀 묻히고 다니는 이런 컨셉 좋아. 좀비 좋다 너. 너 한번 컨셉은 좋은데 세냐라고 물어보려는데 이 배빵에 뚫린 이거 뭐죠? 배에서 뭔가 튀어나왔는데 뭔지 자세하게 물어보진 않을게요. 본인의 뭔가 콤플렉스 같은데 설정이 너무 충실한 거 아니야? 배 가운데 뭐 이상한 검은색 뭐가 뚫려 있는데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 자, 단단한 피부가 6이고 타힘 1. 뭐 그렇게 세진 않네. 좀비들이 별로. <laughs> 아니야. 또 눈은 왜 이렇게 우수에 차 있어? 굉장히 눈망울이 몽골몽골하네요. 좋아요. 그리고 스와디안 징집병은 한 명 올리고, 좋아요. 예, 판타지 모드니까 진짜 뭐에 뭐가 나와도 놀라면 안 돼요. 놀라면 안 되고, 난 마음의 준비가 돼 있어. 뭐 스켈레톤 이런 거 나올 거 다 이미 예상을 하고 있고. <laughs> 근데 배에 저렇게 뭐가 박혀 있는데 말이야. <laughs> 배가 뭐가 박혀 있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소화는 다 시킬 수 있나? 밥 먹고. 자, 하여튼 좋아요. 보급품이나 좀 구입을 하죠. 리라? 류트? <laughs> 별게 다 있네. 설마 이런 것도 연주가 가능한가? 치즈 하나 있네요. 치즈 하나 삽시다. 치즈 하나 사고 90원을 주긴 아까우니까 이걸 팔아가지고 90원을 깎자. 이걸 팔아서 90원을 깎고 70원? 얼마까지 팔아야 돼? 다 팔아야 돼 이거를? 32원? 야, 이거 치즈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걸 다 팔았는데도. 이거는 뭐야? 이거 하나 있으면 좋은데. 등에 있으면 좋은데. 아, 이거 별로 안 좋아. 그래, 24원. 많이 깎았다. 자, 좋아요. 우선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 우선 시작은 굉장히 또 스무스하고 잘 풀리네요. 잘 풀리는 것 같고, 우선 초반에는 어느 영주 밑에 속해 있기보다는 근처에 도적들 때려잡으면서 또 포로 장사도 좀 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괜찮겠죠? 그래서 좀 포로 장사들 좀 하고 그 와중에 이제 또 그 적군이 갖고 있는 포로가 있으면 그 포로들 또 영입하면서 그렇게 크도록 합시다. 리다스 마고크라시가 스와디의 왕국한테 전쟁을 선포? 리다스 마고크라시가 누군데? <laughs> 리다스 마고크라시가 우선 누군지 좀 알려줘. 모르는 게 많다. 좀 신기한 게 많네요. 판타지 칼라디아 한글 파일 좀 방송국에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오케이, 이거 올릴게요. 아, 이거 근데 이거 내가 올리려고 하면 막 구글 드라이브 이런 걸 써야 되는데, 이걸 올린다는 게 결국은 그건데 내가 그걸 찾아야 되거든요. 나도 이걸 어떤 분한테 받은 거라 가지고 저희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이런 모드 해보세요 하면서 이메일로 보낸 거라서 이거 이메일을 저희 그 방명록이나 여기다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그 이메일 제가 받은 거를 전달해 드릴게요. 아, 이거 현재 구할 수 없는 파일이에요, 이게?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이거를 제가, 이거를 우선 그 방명록이나 자유 게시판 쪽에 이메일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받은 이메일을 돌려드릴게요. 전달을 아마 해드리면 그쪽으로 갈 수 있을 듯. 좋아요. 자, 그렇게 되고, 좋아요. 뭐 하려고 했죠? 아무튼 그래요. 자, 그래서 애들 좀 잡아야 되는데 애들 왜 이렇게 없어? 여기 있다. 너네 잡자. 숲도적이다. 에? 뭐야? <laughs> 항상 놀랄 때마다 되게 소녀같이 놀라. 굉장히 소녀처럼 수줍음이 있어. 에? 뭐야? <laughs> 약간 그 일본 만화에서나 일본 만화 여주인공이나 할 법한, 생긴 거는 거의 무슨 연쇄 살인범처럼 생겨가지고 에? 뭐, <laughs> 그만할게요. 미안합니다. 유튜브 녹화 때문에 좀 <laughs> 과장을 좀 심하게 하고 있네요. 좋아요. 자, 와르그야 가자. 아, 패셔니스타야. 또 이 백컨비니 아니야, 백컨비니. 거기다가 슈렉 옷 입고 좋네. 야, 뭐가 날라오는데? 야, 뭐 이상한 하얀색이 날라오는데? 이거 뭐 매직 미사일인가? 야, 너 일로 와봐. 야, 얘 뭐야? 얘가 마법사인가봐. <laughs> 마법사인가? 마법사 겁나 약하네. 마법사 장난 아니게 약한데? 좋아요. 조심조심. 야, 이거 애들 좀 세다? 애들이 좀 세다? 야, 이거 데미지가 잘 들어오는데? 어우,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와르그. 와르그. 야, 얘 세. 얘는 되게 세. 자, 다 죽으시고요. 오케이. 내려서 싸워.
어디서 활질이야 이 자식아. 어디서 활질이야? 처음으로 죽나? 첫 킬 나나요? 아니야. 퍼블 안 땄어요. 안 따였어요. 좋아요. 죽이고 죽이고 자식아. 그렇지. 다행이다. 다행이다. 애들 세다 근데. 애들 겁나 세네. 자, 하여튼 그래요. 그렇고 좋아요. 탭키를 쳐서 나가고. 한 명 사망당했네. 아이미라 부상을 되게 자주 당합니다. 아이미라 되게 약한데? 허약한데? 이거 다 가져오고요. 다 이런 게 다 돈이야. 그리고 기절용으로 좀 좋은 무기를 하나 얻는 게 초반에 그 관건인데 아직까지는 안 나왔네요. 아쉽습니다. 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뭐야? 그림자? 우와! 야, 얘 엄청 엄청 무서워 보여. 그림자 대마법사? 대그림자 전사? 얘는 개 털리겠다. 잘못 싸우면 완전 털릴 것 같고. 자, 저기 프라벤으로 돌아갈까요? 프라벤? 우선 프라벤 돌아가서 퀘스트를 완료를 해야 되니까 너무 멀리 왔다. 프라벤으로 돌아갑시다. 퀵 세이브 때리고 천천히 천천히. 프라벤. 프라벤 어디에요? 여기 있다. 프라벤 찍어놓고, 자, 빠른 이동 할게요. 빠른 이동. 조심조심. 조심조심. 오케이. 통과했고. 됐다. 프라벤이다. 자, 선술집으로 방문해서 아까 전에 그 동생을 풀어준 잉? 아르티메너? 동료 같은데? 넌 누구야? 음유시인? 아르티메너 hi. 어서 어서 말해봐요 친구. 아무 때나 마을 밖으로 나갈 수 있나요? 그래요. 자, 걱정거리가 뭐죠? 제가 알아도 되나요? 저는 기술자예요. 기술자야? <laughs> 그냥 이름부터 그 건축병을 찍고 나온 친구인가 보네요. 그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얼마라고? 방금 얼마라고 했지? 아, 얼마라고 한 걸 까먹었어. 그냥 넘겼어. 자, 프라벤의 상인한테 돈을 받고요. 야, 뭐야? 뭐야? 왜 기본이야? 그림자가 세다고요? 그래요? 좋아요. 새우 어서 와라. 워소드 모드나 해주지. 워소드 모드가 없어. <laughs> 워소드 모드가 없고. 이거 뭐야? 아, 이거 또 얼마 내죠? 100원? 그래. 자, 간만에 이 퀘스트도 좀 깹시다. 이 퀘스트도 나쁘지 않은 퀘스트니까 금방 끝나니까 이것도 또 돈도 벌고. 자, 시작하자. 나 근데 이 퀘스트가 아직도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 매번 하긴 하는데 이거 왜 내가 이 성 안에서 시민들 저기 <laughs> 우통간 파 또 나왔네요. 우통파지, 우통파. 좋아요. 아우, 야, 얘네 세다. 얘네 겁나 세다. 어우, 잠깐만. 맞고 때리고. 조심조심. 얘들 겁나 센데?
하여튼 그렇고, 지금 왜 판타지 모드를 갑자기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왜 판타지 모드를 하냐? 전에 하던 펜도르 모드를 통일을 했기 때문이에요. <laughs> 통일을 해서 나무 베야겠다. 나무나 베야지. 저 양손도끼도 있으니까 나무꾼으로서 충실하게 나무를 베다 보면 퀘스트가 끝나겠지. 아니야. 퀘스트 끝나기 전에 나도 한 명 죽여야 돼. <laughs> 뭐 사기라니요. 무슨 말씀하시? 제 마음속에서는 이미 통일을 끝냈어요. 그냥 그 결과적으로 통일을 못한 것 뿐이지 제 마음속에서는 충분한 통일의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통일과 다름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래요. 하여튼 그렇게 하고 수고하시고. 자, 좋아요. 그리고 이거 아르메니안가 뭔가 사고 싶은데, 아르티메너? 이게 얼마지? 지금 돈 있는 걸로 할 수 있나? 잠깐만요. 시장으로 가서 1,000원 넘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1,000원 넘게? 이거 다 팔면 얼마야? 900원? 900원? 아, 얘 돈 없다. 아, 얘 그지다. 이거 좋은데. 무거운 슬래지 망치? 이거 완전 포로용으로 개땡큐인데? 아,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사야 되는데? 잠깐만요. 좀 환불을 하고, 이거까지 팔고. 아, 이거 무거운 슬래지 해머? 아, 이거 엄청 좋은 건데, 이거? 매번 이렇게 있지 않은데? 에이, 이거 사자. 동력 포기하고 이걸 삽시다. 이거 무거운 슬래지 망치 이거 되게 좋은 거거든요. 대신에 화살은 난 안 쓰니까 게임 플레이상 이렇게 합시다. 그리고 짱돌을 3번. 이거 두 번, 이거 하나가 300원, 380원이라서 좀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 본전 금방 뽑습니다. 무거운 슬래지 망치 하나 있으면 본전은 금방 뽑기 때문에 유튜브 동영상 적절히 끊어주는 거 잊지 마시길. 아, 그거 그리고 이거 유튜브 동영상은 나 말고 이거 자동으로 끊어줘요. 녹화 프로그램이 30분 단위로 편리하죠. <laughs> 아주 편리한 세상이에요. 자, 하여튼 <laughs> 그렇게 됐고, 나 말고 잘 해주더라고. 30분 단위로 녹화를 딱딱 해줘. 아주 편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됐다. 됐나요? 시장으로 간다. 됐어. 아, 그리고 저거 아르테미나인가 뭐 아르피네스? 쟤 사야 되는데. 토너먼트 없나? 초반에 토너먼트 하나 돌면 진짜 개꿀인데. 한번 물어보자. 토너먼트 어디서 열리나. 자, 투기장 들어가서 문 잠겨있네. 하루 자자. 하루 자고. 초반에 토너먼트 하나로 굉장히 큰 이득 볼 수 있죠. 아, 근데 나 지금 그거구나. 바로 토너먼트 못하겠구나. 제가 그 서민 출신이라서 안 되죠?